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320i입니다. 2009년식에 15만 킬로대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썬루프입니다. 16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었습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입니다. 핸들 모습입니다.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5만 1646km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ECM 룸미러입니다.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에어 벤트입니다. 트렁크입니다. CD 체인저입니다. 지금까지 국내 1위 자동차 쇼핑몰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